예. 어쨌든 이 악기로는 뭐 불가능한 건 없어요. 다 됩니다. 예.
이건 제가 <laughs> 군대에 있을 때 자주 보던 건데.
예, 이게 이거 악기입니다. 어쨌든 이거 좀 보여드릴까요? 예를 들어서 야, 아, 요거는 좀 멜로디 악기로 쓰죠.
그거는 지금 그러면 이게
<laughs> 요 정도 사운드면은 BT 뭐라는 분들, 예, 압도할 수 있습니다.
불타오르네. 와, 선생님 이게 두드리는 대로 그냥 연주가 되는 거네요.
아, 그러면요. 여기 비트 있게 다 됩니다. 예. My name is Janggo.